어? 미니
<laughs> 명상하고 있어.
뭐해? 그래?
Oh, look at that.
Yeah.
Your beautiful dog.
<laughs> He's looking at us.
Gorgeous dog.
와, 이게
이민 온 영상을 내가 올렸잖아. 윤희는 왜 어, 처음에 이민 오고 싶었는지 물어보더라고. 그거 그러니까 그거 얘기 좀 해봐봐.
내가 원래 더 오고 싶었지. 이렇게 옆에서 찍는 것처럼 하면 안 돼? 내가 그럼 이 얘를 쳐다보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자기 쳐다보면서 얘기해야 되는 거야? 근데 이 배경을 찍는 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스님, 호주는 왜 오셨나요?
응? 난 태어날 때부터 호주를 왔어야 됐어. 근데 진짜 오게 된 이유는 내 생각에는 난 커피를 되게 좋아하잖아. 맛있는 커피를 좋아하고 그 커피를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사람들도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커피를 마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아, 호주에 갔다 와야겠다. 그래야 진짜 사람들한테 이 커피 물 그대로 알려줄 수 있겠다고 난 생각했거든. 우리가 결혼을 먼저 하게 됐잖아.
음.
그래서 이제 자기랑 약속을 했지. 내가 결혼을 해도 자기 내 꿈을 이뤄주기로. 그래서 우리가 결혼하고 신혼 육 개월 때 호주를 가게 된 거야. 호주식 커피 전문점을 오픈하기 위해서. 그리고 호주를 갔었는데 그 배려를 느끼고 여유가 있고 그런 게 너무너무 좋았어. 그, 어, 진짜 이런 곳에서 자기랑 같이 살면 너무 행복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때까지도 뭐 꼭 이민을 와야겠다 이런 생각은 많이 없었어. 그래서 이제 돌아가서 호주식 커피 전문점을 오픈을 했어. 카페는 오픈하자마자 되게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받고 인기가 되게 많아서 잘했었어. 내 생각에는 그게 문제였던 것 같아. 카페를 했던 게 문제였던 것 같아. 카페도 그냥 카페가 아니고 내가 호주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그 호주 문화를 알리고 싶은 호주식 커피 전문점을 한국에서 처음으로 열었잖아. 사람들이 생소하니까 그거에 대한 한국인들의 반응이 내가 혼자 견, 이걸 감당해내기에는 너무 힘들었던 거지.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는 그 기준 있잖아. 그 기준을 우리 가게에 대고 평가를 하고 어, 얼굴에 대놓고 <laughs> 얘기를 한다든지 양이 존나 작네 뭐 <laughs> 이런 식으로 그 말밖에 안 하는 거지. 어, 맛은 있는데 양이 작네. 그래서 좋은 사람들도 정말 많이 만난 반면에 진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한다든지 그냥 기본이 안 돼 있는 그런 사람들도 내가 되게 많이 만나게 됐거든. 장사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됐어. 근데 그렇게 하면서 인생에 대해서 생각을 깊게 하게 됐던 거야.
Eternity
Later.
잘 자리 잡고 자기도 회사 대리돼서 뭐 잘 다니고 있었어. 근데 이제 그 시기쯤에 이제 자기도 호주에 다녀와 봐야겠다. 그래서 일 년 뒤에 호주에 여행을 가게 돼. 난 솔직히 매일매일 호주로 이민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뭐 그러면서도 자기는 절대 싫다고 해서 이제 앞 그런 얘기는 안 했었지. 왜냐면 호주 여행까지 가서 그런 얘기하면 자기가 분명히 기분 안 좋고 호주 여행 다 망칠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난 얘기를 안 했어. 나는 일단 호주에 여행 왔다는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난 그냥 마냥 너무 행복했어. 날씨도 좋고 막 역시 내가 잘하고 있었고 내가 해왔던 이 커피들 어, 내가 사람들한테 제대로 알려주고 있었어 이러면서 나는 이제 그런 게 행복했었고 그랬는데, 그렇지만 또 우리가 가정으로 봤을 때 가게 운영 이런 사회생활 말고 이제 결혼 이, 삼 년 차 우리도 애기도 있었으면 좋겠고 뭔가 이제 우리도 가정을 좀 꾸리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그게 너무 불가능한 거야. 애기를 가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너무 크고. 근데 사람들은 진짜 카페에 와서 나랑 처음 보거나 한두 번밖에 안 봤는데 애 낳나요? 아니 결혼해서 이거 가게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지금 시기 놓치면은 나중에 못 가질 수도 있다면서 뭐 그런 얘기를 너무 쉽게 하고 어, 뭐 나도 약간 두렵기도 하고 뭐가 우선일까 계속 그런 생각에 빠지게 된 거야. 그러니까 낳으면 되지 했는데 그 현실이 낳을 수가 없었어. 왜냐면은 가게를 혼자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만약에 다른 사람이 운영한다고 했을 때 그 가게가 계속 유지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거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한국에서는 만약에 다른 사람이 운영하게 됐을 때는 사실 그 가게를 운영하는 거에 별로 이유가 없는 거죠. 자기는 나보다 더 일찍 출근해서 매일 일곱 시에서 열 시, 늦으면 열한 시에 마치는 사람인데 그러면 애는 <laughs> 누가 가지고 도대체 누가 키우냐고. <laughs> 그래서 다들 얘기하잖아. 한국에서 뭐 엄마가 키워주면 되지, 뭐 누가 키워주면 되지. 근데 또 우리는 그렇게 자라지 않았잖아. 부모님이 매일 매 순간 해주는 그런 예절교육, 가정교육, 사랑 그런 걸 받으면서 컸기 때문에 나도 결혼을 하면 그렇게 아기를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어. 그래서 그렇게 뭐 낳는 게 중요해서 낳아놓고 신경 안 쓰고 싶진 않았어. 그래서 계속 뭔가 우리가 키울 수 있는 그 시기가 언제일까? 계속 그걸 노, 그 시기를 보다 보니까 그 시기가 안 오는 거야. 그리고 영영 안 올 것 같았어. 어. 왜냐면 뭔가 하나를 포기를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그 시기 때 호주에 여행 왔을 때 그 거리를 걷는데 진짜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 젊은 사람들, 우리 나이 때 돼 보이는 사람들이 그 낮 시간에 아기를 돌보고 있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많이 생각에 빠졌던 것 같아. 아, 이 나라는 이렇게 살 수 있는 나라인가?
보통 우리나라 남자들은 다 회사에 있을 시간인데 이 시간에 아빠가 혼자서 아기를 보고 있냐고, 왜 놀이터에 아빠가 반이고 엄마가 반이냐고, 그런 걸 보면서 가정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지. 응. 그리고는 오고 싶다는 생각을 그때 더 많이 들었었어. 그리고 이제 가정에 대한 생각 반, 한 가지는 내가 응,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다.
호주에서?
얘기해도 돼? 아니, 내가 호주에서 커피를 처음에 시작했었잖아. 그래서 나는 호주 코스타 나한테는 그 기준인 거야. 기본인 거야, 기본. 근데 내가 그렇게 호주에서 시작을 하고 한국에서 오픈했을 때 그 다름이 있잖아. 나를 너무 힘들게 했었어. 아, 왜 기본이 안 되어 있지? 이런 것들 있잖아. 사람이 그냥 이 사람이 지금 주문을 하는 시간이잖아? 그러면 자기도 이 사람이 끝나면 자기 시간이 오잖아. 그러면 이 사람 시간을 존중을 해줘야 되잖아. 내가 오늘 날씨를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어, 라떼요? 사천 원요. 끝. 이게 아니고, 아, 오늘 날씨 너무 따뜻하자. 그 말 한마디를 할 시간이 필요하잖아. 근데 그렇게 하고 있으면 뒤에서 난리가 나는 거야. 아니, 지금 바빠 죽겠는데 제 거 먼저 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한다든지. 근데 또 웃긴 건 <laughs> 자기 시간이 됐어. 그러면 뒤에 사람이 쪼으면 자긴 난리나. 자기 하고 싶은 거 말 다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는 그런 기본의 상식이 너무 다른 거에 대해서 너무 매 순간순간 힘든 거야. 카페가 손님이 하루에 이백 명이 오면 그런 사람이 처음에는 진짜 팔, 구십 퍼센트가 되니까 나는 진짜 이백 번씩 하루에 상처를 받는 거야.
그때 네가 우울증 오고 난리 났었지.
어, 대인기피증, 막 사람이 싫고 있잖아.
어, 대인기피증이 공황
내가 미쳤다고. 이 문화라는 게 얼마나 큰 건데, 어, 커피를 파는 걸 넘어서 문화를 알린다, 지랄을 떨었냐고 이 생각을 했었지 처음에는. 그랬는데 어쨌든 그걸 이어나갔어. 잠깐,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laughs> 를 해서 그걸 그렇게 느끼게 됐다고. 이제 또 얘기할게.
진짜.
그리고 또 내가 느꼈던 거는 내 우리 가게를 이제 궁금해서 오는 게 아니고 그, 그걸 뺏기고 싶어서 오고 싶은 사람이 진짜 많았어. 너무 대놓고 있잖아. 벤치마킹? 그, 그거에 대한 상식도 없는 것 같아. 상도덕. 무조건 경쟁. 돈 벌면 되지. 어, 지금 뭐 이게 유명하면 이거 나도 하면 되지. 근데 그걸 남의 가게 와서 보고 물어보고 가서 하는 거는 그건 아니잖아, 상식적으로. 근데 그런 큰 계기가 사, 사실 사 년 동안 하면서 내 생각에 일 년에 두 번씩은 있었던 것 같아. 그러면서 아, 내가 바뀔 순 없구나. 그때 진짜 느낀 거지. 내가 더 이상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laughs> 그러, 그랬던 것 같아. 내가 좋은 마음으로 뭔가 내가 이렇게 하면 난 다른 사람들도 꿈을 가지고 뭔가 아, 내 걸 만들어야겠다. 우리 가게 와서 느끼는 게 뭔가 되게 아, 이렇게 자기만의 것을 만드는 게 너무 너무 행복하지 않아? 이제 모든 걸 누가 정해놓은 걸 내가 오픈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걸 이 진짜 조그만한 커피 잔마저도 내가 하고 싶은 걸 선택하면 되는 게 얼마나 기쁨이냐고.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았어. 아, 그냥 제일 인기 많은 걸 해주세요, 이런 나란 거야. 그러니까 나는 내가, 내가 자꾸 이상적으로 상상하면서 사는 이랑 적인 생활이랑 문화랑 삶이랑 그게 너무 너무 자꾸 괴리가 생기면서 그게 자꾸 나를 더 힘들게 만들었던 것 같아. 그럴수록 나는 계속 호주를 자꾸 꿈꾸면서 아, 호주에 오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게 약간 답인 것 같고 막 그걸 생각하면서 사실 참았던 것 같아. 근데 진짜 다행히 자기가 호주로 여행 갔다 오면서 아, 여기서라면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자기가 그때부터 호주에 이민을 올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걸 찾아서 이제 스스로 노력하기로 마음먹으면서 난 진짜 너무 그게 감사하고 자기가 뭐, 뭘 하든 나는 그걸 다 서포트 해주기로 결정을 한 거지. 내 가치관이 확실해지고 나니까 그냥 지금 당장 버는 돈이라든지 그런 게 나는 의미가 없다고 느껴졌었어. 그게 돈이 매달 통장에 들어와도 그 돈을 보면서 아, 돈 많이 벌었다. 오늘도 돈 많이 벌었네. 좋네. 이게 아니고 계속 행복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아, 그 이런 거 다 의미 없는데 왜 이 긴장 속에 살아야 되지? 너무 지금 잘 되고 있고 너무 잘 살고 있는데 뭐 때문에 이렇게 계속 긴장하고 걱정하고 두려움, 뭐가 계속 걱정이지? 그런 것 같아. 지금은 이제 삼 개월이 지난, 그러니까 풀타임 잡을 구해서 일상생활을 하고 나니까 너무 내가 꿈꿨던 삶인 것 같아. 초반에 정착할 때는 진짜 너무 힘드니까 외롭기도 하고 내가 여기 왜 왔지? 그래도 뭐 이러고 저러고 막 여러 생각이 많았는데 지금은 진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것 같아. 여기서는 너무 그냥 내가 꿈꿔온 그 호주 삶이 있잖아. 내가 상상하던 호주 삶. 근데 그렇게 살 수 있겠다는 생각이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더 확신이 들어. 그리고 진짜 사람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 일찍 자는 게 얼마나 건강하고 좋은 건지도 알겠고, 일을 마치고 오면 온전히 집에서 쉴 수 있고, 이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일찍 자고 이런 삶이 되게 좋아. 어?
운동하고.
응. 내가 운동하고 싶은 시간에 운동도 할 수 있고 뭔가 삶이 되게 규칙적인 삶이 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그냥 여기 문화 자체가. 그리고 진짜 어, 일을 하면서도 어, 남, 남편이 일찍 마치잖아. 저녁 시간 있잖아. 둘 다 일을 하고 있지만 일을 하면서도 어, 애기 가져가지고 나오면 아침에 우리 둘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보고, 아, 이제는 가능하겠다. 진짜 열심히 하는 만큼 보상이 있는 나라인 것 같아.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싶고 뭔가 하고 있는데 거기 집중을 못해. 왜냐면 그 다음에도 오늘 하루 종일 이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으니까 어 이거 하면서도 어 이거 하고 저거 하고 막 온전히 여기 집중해서 뭘 하지 못. 근데 그게 한순간뿐이겠냐고.
그게 내 삶이 되잖아. 오늘 하루가 모여서 내일이 되고 그게 다 모여서 내, 내 난데. 그 나는 그게 너무 싫은 거야. 진짜 이걸 하나를 할 때 하나를 온전히 해서 그걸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거지. 그게 하나하나 쌓여서 나 내게 되고 그게 내 자신이 되잖아. 그래서 나는 진짜 진짜 온전히 나라는 사람이 나이기를 원해서 내가 되고 싶어서 호주로 온 거야. <laughs> 그게 이상해도 어쩔 수가 없어. 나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응, 됐어? 또 궁금한 게 뭔데? 이 정도면 다 해소가 된 것 같아?
아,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 구독이랑 좋아요 좀 해달라고 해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 <laughs> 그러니까 요가는 사랑입니다.
아, 나중에 하고 싶은 게 뭐라고?
나 요가 선생님이 되고 싶어. 아, 호주 시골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나마스테. <laughs> 괜찮아?
아,
잘했어? 그래서 잘했어?